난 유패라고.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YGOP로 유기오프로 영상이고, 유기오프는 전문 카페가 있고 거기서 전문 다운로드를 하신 다음에 전문 등록을 하시고 전문 다운로드를 하시면 됩니다. 두 번 말한 것 같지만 기분 탓입니다. 네, 일단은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여기는 모비전이 또 튕겼습니다. 무려 제가 29분이나 찍은 걸 튕겼어요. 모비전 사장 좀 만나러 갑시다. <laughs> 해가지고 이제 다시 찍게 됐는데요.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코즈모 덱이에요. 일단 이 코즈모 같은 경우는 여기는 제가 이제 한 팬분께서 코즈모 찍어보는 거 어떠냐 싶어가지고 이제 바로 콜하면서, 네, 이 애니아에서 맨날 이제 코즈모한테 맨날 당했던 이제 추억을 삼아 제가 이제 코즈모를 맞춰서 상대방이 이제 양학하러 다니다가, 네, 약간 이제 고스트에게 네, 공명의 함정에 걸려가지고 제가 이제 좀 고스트에게 패배한 좀 안 좋은 사건이 있었는데요. 그게 스피드로이드로 약간 저한테 페이크를 걸어가지고, <laughs> 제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코즈모를 찍어볼까 하는데요. 일단은 이 코즈모 같은 경우에 또 엑스트라가 하나도 없죠. 네, 엑스트라가 없이 상대방이 엑스트라 없다는 걸 상대방을 이제 안심시켜서 듀얼을 하다가 코즈모 따단 하면서 전 코즈모예요 이러면서 이제 상대방을 이제 농락시키는 이제 듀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제 제 팬분이 알려주는 그 레시피랑 약간 좀 비슷하게 맞췄습니다만 약간 좀 다른 점도 있기 때문에 약간 그런 양해 좀 부탁드리고, 그다음에 도그파이트를 추가시켜가 약간 좀 재미를 위해 도그파이트 추가를 시킨 상태입니다. 뭐 일단 듀얼을 바로 시작하도록 합시다. 이번에 실수를 하나 봐라. 아, 두 판 다 이기고 한 판 마지막으로 이제 약간 이상하게 져버리는 바람에 내가 고스트링 만나면 고스트링 철저히 죽여버리겠어. 내가 그런 지약대한테 지다니. 그 고스트릭이 그 스피드로이드랑 섞었는데 그 스피드로이드 축인 줄 알고 제가 고스트릭에다 그 초반에는 그 러쉬를 다 막았는데, 아, 저 러쉬라기가 약간 좀 그렇게 하다. 근데 그거 <laughs> 근데 완전 고스트릭이 좀 올라가지고, 아, 체인을 잘못 걸어가지고 이제 실수하면 안 되겠죠. 두 판은 제대로 이겼는데, 그러니까 두 판 실수 없이 해가지고 자만, 그러니까 no 실수로 두 판 다 이겨가지고 자만하다가 한 번 실수해가지고. <laughs> 이게 여러분 자만이 문제입니다, 여러분 언제나. 이 도그파이터 같은 예능 덱은 참 좋습니다. 지금 제가 제 용도로서는 그냥 덱을 되돌리는 용도일 뿐입니다. 돌아가라. 동고가 나와버리는군요. 게이득. <laughs> 게이득? 상대도 엑스트라가 없어. 잠만. 타임. <laughs> 타임. 설마 님도 코즈모세요? 이거 코즈모랑 코즈마는 운명적인 만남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. 오, 이런 제왕deck이야!
제왕이라니. 아니, 제왕이라니. 이게 무슨 소리야? 내가 제왕이라니. 말도 안 된다고. <laughs> 세상에. 세상에. 세계를 평장시킨다는 그 제왕님께서 오셨어. 그것도 무려 트윈 사이클론을 발동시키는 것으로. 굳이 상급 몬스터 이를 필요가 없죠. 잠깐만. 아, 미치겠네. 이게 몬스터 파괴하는 거죠? 아씨. 아, 하필 제왕이야. 이런 제기 대불까지 나왔어. 왜 이런 토끼 못 가지? 잠깐만. 잠깐만. 왜 못 끄는 거야? 잠시만요. 이거 오류. 걸 수 있습니다, 이거는. 이거 유기오프로 오류 많다더니만 진짜 더럽게 많네. <laughs> 저거 막아야 돼. 무조건 막아야 하는 건데 못 막게 돼 있어, 저거. 왜 저런 거야, 갑자기. 당황스럽네. 뭐 예전에 이기기도 약간 좀 더러운 덱이기도 하고, 제왕이 약간 좀 더러운 덱 중 하나예요, 요즘. 더러운 덱이기도 하고, 뭐 약간 좀 렉이 좀 있었던 것 같으니까 약간 넘어가도록 합시다. 유령토끼가 소환시켰을 때 그 발동을 시키면 거기다 체인을 거는 게 당연합니다. 당연히 가능해야 돼요, 그게. 근데 지금 이게 안 된 거예요, 지금. 참나. phase 3 이상 phase 제기를 상급 몬스터 나서 있는데 일단 위키드 위치를 잘 뻐겨야겠네요. 아니, 그냥 얘네 그냥 세트할 걸 그랬나? 아, 세트할걸. <laughs> 아우, 세트할걸, 씨. 쓸모도 없는 거. <laughs> 이 스트로맨 나 잘 못 쓴단 말이야. 쟤네는 자신 코드 먼저의 대상을 발동. 안돼, 씨! 뭔 2판 연승으로 2판 연승 제왕을 만나? 초창기 유기오프로 다니고, 유기오프로 그때 갑자기 제왕이 좋아졌을 때, 그때 제왕의 사람들이 제왕만 있었거든요. 뭐 그 당시 시대도 아니고 왜 이렇게 제왕을 쳐많이 해? 듀얼을 좀 즐기라고!
쟤는 네크로즈 같은데? <laughs> 와, 2판 전승 제왕은 오랜만이다. 꺼져. 어디서 감히 더러운 데를 들고 와. 제왕! 3판 연승 제왕! 캬! 지리겠다. 3판 연승 제왕이야. 미쳤다. 와, 오랜만에 3판 연승 제왕이다. 중국이 어디서 씨. 명추리. 와, 나 이거 초창기 유기오프라는 줄 알았어, 순간적으로. 초창기 시졸금지 유기오프로가 이때 딱 이랬거든요. 제왕만 사람들이 제왕만 해가지고, 무슨 만나면 제왕 매치가 돼버려요. 그러니까, 제왕 미러전을 하고 있어가지고, <laughs> 와, 그때 추억살이게 하네, 아주 그냥. 일단 스트로맨을 제가 어쩌다 보니까 들어있네요. 오, 명추, 오, 오랜만에 스트로맨 좀, 스트로맨 좀 제대로 쓰겠구만. 오, 펜듈럼 콜이다. 세상에, 얘는 더 인성이야. <laughs> 얘는 더 인성이야. 아, 생각해보니 내 덱도 인성이구나, 생각해보니까. <laughs> 와, 나 초반에 영상 찍은 거 진짜, 진짜 듀얼 잘 나오고 패도 잘 나오고 그랬었는데. 와, 억울해. 나 왜 내가 제대로 된 걸 이길 수가, 난 올릴 수가 없지, 영상상에? 왜 내가 이기는 걸 영상상에 올릴 수가 없지? 맨날 잘하는 걸 올릴 수가 없어. <laughs> 맨날 내가 잘하는 걸 못 올려. 맨날 내가 잘하는 걸. 맨날 핸드폰이 맨날 튕겨가지고 이 망할 모비즌 때문에. 와, 억울해 죽겠네, 씨. 뭐 어떡하게. 상생 마스터 소환시켜가지고. 엔드하게? 뭐 한 거야? 야, 디스토리 저거 파괴시켜. 아니다. 라이프나 회복할 걸 그랬나? 얘는 상대 효과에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데 효과 대상이나 되고 있질 않나. 웃겨가지고 그냥. 야, 3000 비트. 저는 절대 필드가 한 장 그 이상 이하로 떨어질 리가 없습니다. 왜냐면 난 코즈모거든. <laughs> 지가 자폭하고 있어, 얘는. 자신 필드 카드가 상대 필드가 많을 경우인데 필드모까지 발동시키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 얘는 또. 아니 덱은 인성인데 얘 대가리가 멍청해. <laughs> 뭐야 이게.
번개 쓰고 때릴 뻔했다, 순간적으로. 뭐 하자는 거야 대체? 이 상생의 마술사 왜 발동시켜가지고 얘 지가 망하고 있어. <laughs> 요즘 누가 상생 마술사였어? 저 아주 그냥. 와우, 신기한 덱이 아주 그냥. 욕망! 용검사 집어넣어가지고 사축에 들어갔어야지. 이게 뭐하는 짓이야 얘는. 웃긴 친구네. 얘 다 번개다. 나도 봐주는 게 한계가 있어. 나도 지금 매우 지금 난 뒷박한 상태거든. 3연승 지금 3연제왕을 만나가지고 지금 뒷박한 상태거든 지금. 영상 29분에 달려가지고 3연제왕 만나가지고 지금 아주 뒷박 중이거든 지금. 참고로 코즈모는 제왕을 이기는 게 매우 힘듭니다. 오. 오. 뭔 덱이야? <laughs> 뭔 덱인데 저걸 집어넣어? 와, 펜듈럼 턴, 와. 내가 그때 옛날 이제 초창기 엔터메이트 덱이 진짜 쓰레기던 시절에, 그러니까 엔터메이트 이제 그냥 몽키보드 그런 거 하나도 안 났을 시절에 pendulum 조정이 하도 안 맞아가지고 그때 집어넣은 게 pendulum 턴이거든요. 이 양반 추억팔이 하시네. <laughs> 이분 추억팔이 하시네. 일단 엑시질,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이거는 이제 용검사 욕망이면 그거죠. 승용검사. 제 본명. <laughs> My 본명. 잘가! 잘가! 엔드페이 가져올 수는 있어. 좋아. 가져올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상대는 망했어요. 상생 마술사가 계속 저걸 지정시킬 수가 없거든요. 저런 애가 다 있어. 뭐 저런 애가 다 있어. 내가 이겼네, 심지어. 이유를 알려드릴까요? 어니스트를 못 걸어요. 예? 왜 어니스트 못 걸지? 왜 못 건 거야? 얘 어둠이었구나. 망할 배반자 시키. <laughs> 네 새끼 어둠이었구나. 난 니가 철저히 빛인 줄 알았어.
난 너가 빛인 줄 알았어. 넌 날 배신했어. <laughs> 나 얘 빛인 줄 알았는데 어둠이었어. 나 이거 때리면서 어니스 써가지고 나 이거 한 번 이기려고 했는데 어메 위키드위치 선식해서 그냥 때릴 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개손해를 봤나. 강경검사야. 세상에 강경검사야. 일단 절대 마음을 파괴시키면 안 됩니다. 지가 일단 자기 자신이 적을 자폭시킨 상태에선 발동을 시키면 안 돼요. <laughs> 저거 싱크로네. 그렇지. 폭령검사. 일단 아직 위키드위치에 지금 쓰면 안 됩니다. 얘가 뭐지? 아, 편정에 들어올 수 있구나. 아, 그래서 드림랜드를 집어넣은 거야? 와, 천재다. 일반 몬스터도 있어, 설마? 응? 저 쓰레기를 파괴시키자, 당연히. 뭐랑 지정시켰지? 아, 발동. <laughs> 포어러너. 아, 대구 되돌렸구나. 근데 저거 아까부터 이렇게 지정이 되냐? 지난 아까부터 이렇게 지정이 되니? 지정시킬 수 없다며? 잘가. <laughs> 나 원래 이렇게 끝내려고 했어. 미안. 나 3판 제한 때문에 지금 매우 화났어. 3연속 제한 때문에 지금 나 매우 짜증난 상태야. 이겨도 한 판은 더 이기고 줘야겠어. 한 판은 더 이기고 가야겠어. 그런데 자네 배가 망했죠. 배가 제대로 망했죠. 이건 어떻게 할 수 없는 노답의 배라고 불릴 수밖에 없죠. 통고를 믿고 우리는 떠겨야 합니다. 제기를 망할 통고 인생. 나 신한테 지는 거야? <laughs> 나 신한테 지는 거야?
나 이젠 지다 못해 이제 신한테 지는 거야? 우와, 개빡쳐. 저 피드모만 없으면 그냥 망한다는 그 신한테 지는 거야? 패가 망해가지고 코즈몬데? 너무하지 않니? 야, 펜 또 인성, 야, 펜은 또 인간패를 주네. 피드에 존재하는 암의 표시 몬스터는 전부 공격 표시가 되어 표시 형식 변경할 수 없다. 잠시만요. 뭐 소환시키려면 소환시켜야죠 뭐. 와, 나 이제 질 데가 없어서 이제 신한테 지게 생겼네 아주 그냥. 야, 이 스트로맨 안 나와서 나 어떻게 하겠어 아주 그냥. 뭐야 저 카드는? 우와! 나 저거 저렇게 사는 거 처음 봤어. 이분 예능 듀얼 천재야. 이분 최소 예능 듀얼 천재야. 우와. 버스크 데드 드래곤. 이분 최소 예능 듀얼 천재야 진짜. 어떻게 저걸 저렇게 소환시킬 수가 있어? 전 천재가 아닌 이상 불가능한 일이야 저건 진짜. 우와. 야, 갑자기 이 양반 존경 대상이 돼버렸어. 이거 end phase 못 발동이야? 네, 못 발동이야. 어이 세상에. 미안, 한 장 더 있어. <laughs> 미안해야, 한 장이 더 있단다. 너 설마 또 있니? 그거? 헤이 보이, 또 있습니까? 아, 이번에 없네요. 깜짝이야. 우와. 레벨 8, 이 신월드는 레벨 8짜리가 대부분, 레벨 8 이상이 대부분입니다. 거기다가 저건 천재일 수밖에 없어. 머릿속에 천재의 듀얼만 갖고 있는 거야.
저런 사람을 존경해야 돼, 우리는. <laughs> 통고다! 우리는 이런 인성대에 드는 게 아니라 저런 이제 재미대에 본받을 때 본받을 줄도 알아야 합니다. 우와. 대단해. 놀라워. 일단 때립시다. 갑자기 할 게 생겼어요. 이 신의 월드를 파괴시켜버리게. 이거 일반선 특수한 했을 때거든요. 잘가. 그렇게 그 천재 duelist는 허무하게 무너졌다고 한다. 설마 저거 갓드로 아니야? 그 흔히 말하는 갓드로 아님? 나 저 갓드로면 나 이분 인정할 거야. 나 이분한테 저도 나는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어. <laughs> 평생 저주할 거야. <laughs> 영상에 내 서울 여드릴게 영이라 썼어요. 평생 저주할 거래. 우와. 제가 이제 두 판 이겼죠? 아, 제가 세 판 이기려면 꼭 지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. 그러니까 두 판 연속 이기면 세 판을 못 이기는 약간 좀 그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. 이어지는 지금 정말 감사합니다. 영상을 그때 한번 27분짜리 늘려가지고 제가 이제 또 이제 6시 41분에 또 편집을 못하게 돼버렸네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딱 그 누르는 순간에 딱 이게 사라지더니만 저장된 줄 알았더니 저장이 안 되더군요. 세상에. 이어지는 지금 정말 감사하고요. 좋아요, 댓글 플러스 구독 부탁드리고요. 네, 일단 영상 마칠게요.